종석 씨가, 임종석 씨가 오늘 어, 우크라이나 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 발언이나 이런 거를 보고 거의 윤석열처럼 하면 나라가 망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러시아를 적으로 돌리다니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스피커나 민주당 쪽 학자들은 나와서 미국하고 중국이 저렇게 싸우는 것처럼 보여도 보여도 미국이나 중국이 저렇게 싸우는 것처럼 보여도 둘이 협력할 건 협력하고 뭐 그런다 이런 식들로 얘기를 해요. 아, 제가 그런 사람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건, 네, 미국이 중국하고의 관계를 한 번에 딱 끊는다. 그럼 미국한테도 데미지가 크겠죠. 미국이 그렇게 할까요? 아니죠. 십오 년간 대미 수출국 일 위였던, 일 위였던 중국이 삼 위로 밀려났다. 네. 미국이 지금, 미국이 그러면은 미국한테 제일 수출 많이 하는 나라는 여러분 어딜까요? 멕시코입니다. 그럼 그게 수출일까요? <laughs> 멕시코의 생산 거점들을 만들어서 중국을 생산 거점으로 쓰던 미국이 멕시코를 중심, 중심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그러니까 나프타, 그러니까 멕시코, 캐나다가 미국한테 수출을 일, 이 위 뭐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국가들 쭉 이제 퍼센트, 그러니까 중국이 퍼센테이지 빠진 만큼 다른 나라들이 늘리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점점점 중국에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줄어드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중국은 미국 시장을 잃었어요. 그럼 중국은 미국 시장을 잃었다. 그러면 중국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을 할까요? 아, 이건 내가 진짜 빅토리아 쓰리 이런 거 게임 하다가 말이에요. 어, 제가 그 게임을 하다가 제가 청시, 조선을 플레이하는데 조선이 청나라에 종속된 나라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나라가 컸어요. 나라가 큰 상태에서 제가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해버렸거든요. 그랬더니 청나라가 나한테 그 교역 금지를 때려버렸어. 교역 금지를 때려버렸더니 모든 원자재나 기타 등등이 다 끊기면서 조선의 경제가 삼분의 일, 일 토막 나는 거야. 그 게임에서요. 그래서 내가 와, 함부로 나한테 물건 팔고 내 원자재를 구할 수 있는 시장을 함부로 닫으면 안 되는 거구나. 그런 깨달음을 했는데, 자, <laughs> 자, 무슨 얘기냐면 중국 얘기입니다. 처참하다. 청년은 놀고 쇼핑몰은 땡처리 최고 나라 꿈꾸더니 어쩌다 이렇게 됐나. 오늘 팔월 십칠일 매일경제 뉴스인데, 중국, 중, 미국이요. 그러니까 중국이 계속 충분히 열려 있어서 중국 물건을 사줘야 되는 미국이 시장을 하나 둘씩 문을 닫으니 관세 장벽 높이고 뭘 하면서, 그러니까 그 얘기 있잖아요. 오천 명짜리 가, 가, 가구 만들던, 중국에서 가구 만들던 공장이 미국이 가구에다가 관세를 때려버려서 중국 가구를 수입을 막아버리자 사람 명이 사람들이 다 그 실업자가 됐다. 뭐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자, 지금 중국의 대졸자들의 실질 취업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 젊은이들의 실질 실업, 취업률이, 졸업생들 취업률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 한두 명만 취업을 한다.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실업률이 얼마냐? 청년 실업률이 얼마냐면은 정, 청년 실업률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중국이 예, 실업률이, 청년 실업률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를 돌파. 경제 성장은 뭐 칠, 코로나 다시 이제 정상화, 이제 코로나 끝내고 이렇게 넘어오면서 칠 퍼센트 성장을, 기저효과가 있죠. 코로나 때 워낙 꼬라박아서 코로나 풀고 나서 칠 퍼센트 성장할 거야 그랬는데 육 점 삼 퍼센트 성장하고요. 그러면서 이게 뭐지? 이렇게 중국이 헤매고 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부동산 더블 딥 벌어지죠. 부-, 부동산, 우리도 여러분 지금 부동산 한번 떨어졌잖아요. 떨어졌다가 다시 오른다 이렇게 그러다가 다시 더 떨어지는 게 이게 더블 딥 아닙니까? 중국 부동산 더블 딥, 부실 채권 폭발, 실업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근본적인 이유는 중국이 이렇게 그, 이런 일이 벌어지는 근본적인 이유는 중국 물건을 사줄 시장을 중국이 잃었기 때문이에요. 잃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천천히. 그러면 내수시장이 있지 않냐? 내수시장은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그걸 간과하세요. 뭘 간과하냐면요, 소비도 능력이라는 걸 간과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생산력이 있듯이 소비력도 있어야 돼요. 소비력. 소비력. 소비력이라는 건 뭐냐면요, 문화생활을 할 줄 알고 인생을 즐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소비도 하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 여러분, 식당 가서 밥 먹고 그, 그 난리 쳐놓은 거나 이런 거 보면 저 사람들이 생활에서, 생활의 동선에서요. 어, 돈을 지어줬어. 돈을 지어줬을 때 이 돈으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지를 설계할 때 미국 사람들은 친구 만나서 파티하고 뭐 어디 가서 레저를 하고 동네에 뭐를 하고 이런 시장도 있고 소비를 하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러면 아, 요번에 요번 시즌에 가구 한번 바꿔볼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다 문화력이고 소비력인데 중국은요, 많은 분들이 돈만 있으면 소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돈이 있어도 그냥 돈 자랑하고 뭐 명품하고 나 시계 찼어 이런 게 아니라 계속 고용을 창출하고 여러 사람의 경제활동이 벌어지는 그런 식의 삶에 묻어나 있는 소비력이라는 것 자체가 중국 사람들은 그 단계, 소비경제 단계로 못 넘어가고 그런 소비를 하고 있는 유럽이나 일본이나 미국의 소비시장에 의존해서 죽어라 촌놈들이 생산만 하다가 그러다가 전랑외교인가 뭔가 한다고 하고 깝치고 뭐, 뭐 에이 투 에이디 뭐 이런 거 하고 남중국해 영유할 거야, 대만 통일할 거야, 그러다가 미국이 얘네들 더 키우면 안 되겠다고 시장을 닫아버리자. 시장을 관세 높이고 조금씩 다리, 그 닫으면서 decoupling을 시작하자 피 보는 건 중, 중국인 거죠. 중국 못 버틴다고 봐야죠. 시진핑 항복해야 될걸요. <laughs> 자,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종석이 형, 종석이 형 얘기를 시작해요. 종석이 형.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그리고 자유세계 국가들의, 우리가 자유세계 국가들의 의무가 있어요. 요번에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회담을 간 다음에 이렇게 집단적으로 다 같이 회의를 한 다음에 개별 회담을 요번에 열다섯 번 했나요? 정상회담하고 열다섯 번 했는데 그 열다섯 명의 정상들이 똑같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한 말이 있다라는 겁니다. 한국은 이거다. 그 다음에 한국을 치켜세운 다음에 무슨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야, 니네, 야, 진짜 짱이야. 니네가, 니네는 파이브지망도 만들 수 있고, 건설도 할 수 있고, 도로도 만들 수 있고, 야, 너 니네 할 수 있는 거 다 있잖아. 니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하고 이럴 때 좋겠다. 그러면 그거에 부합하는 우크라이나 지원도 해야지. 한국 정도 다 되는 나라가 국제사회 자유진영에, 와, 자유진영에 너희 정도 되는 나라가 흔치 않잖아. 그러면서 지켜, 일단 선따봉, 그 다음에 칭찬 먹었으니까 칭찬값 해라. 이거를 거의 모든 나라가 다 한 거지. 한국이 국제사회에서의 역할을, 우크라이나에서의 역할을 해달라. 우리가 아직 무기 지원, 그것도 무기 지원도 요번에 이제 장구류나 이런 게 이제 탄약을 보내겠다, 뭘 하겠다는 거 윤 대통령이 거기까지는 안 갔죠. 그렇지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침략당하고 고생하고 있다고 공표를 하고, 그리고 우리는 서방 진영의 일원이다라고 명확히 한 거죠. 이 상황에서 있잖아요. 이 상황에서 나라 먹으려고 이, 이상한 꼬라지가, 중국 꼬라지도 이렇고 이런데, 이 상황에서 여러분 정말 유치해 보일지도 모르지만 러시아 중국 편이야 미국 편이야 라고 물어보는 상황에서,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러시아가 침, 러시아가 침략행위했다고 우리 다 얘기했거든. 이제 한국 차례는 한국도 러시아가 침략국이라고 얘기해야지. 이 분위기에서 성렬이 형이 아니 우리는 안 할래. 우리는 러시아를 침략국이라고 말할 수 없어. 그렇게 말하면 저기서 종석이하고 재인이가 화내. 그러면서 멈추면 <laughs> 말이 돼요? <laughs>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서방 진영의 이런 선진국, 우리가 선진국이래. <laughs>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선진국이래. 우리가 선진국이래요. 맞잖아요. 삼만 오천 불이면 선분, 선진국이지. 삼만 오천 불 넘으면 뭐 왔다 갔다 지금 환율 때문에 변동은 있지만, 여러분 선진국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우리가 어느 쪽이냐를 분명히 하는 게, 그게 나라를 살리는 길이지. 성렬이 형이 자유진영의 일원임을 분명히 한 게 왜 나라를 말아먹을 짓이야?
중국 좋아하고 북한 좋아하고 러시아 좋아하는 종석 씨. 근데 이상한 종석이 형, 형 딸 미국으로 유학 보냈지. 야, 천만 원짜리 팔찌 낀 시카고 좋아 좋아. 근데 왜 딸은 미국으로 유학 보내면서 형이 좋아하는 나라들은 왜 다 못 사는 나라들만 좋아해? <laughs> 왜 우리가 그쪽에 이렇게 붙어서 진영에 그쪽 진영이어야 되는 거야? 야, 진짜 엔엘 사상, 그거 어렸을 때 배운 그 똥 같은 엔엘 사상 가지고 끝까지 가면서, 응? 그러면서 뭐 총선하고 대선에서 역할을 어쩌고저쩌고 운운을 하는데, 야, 여러분 임종석 하면 우리가, 네가 형은 임종석이 형은 평생 뗄 수 없는 꼬리표가 있어. 뭔 줄 알려드릴게요. 종석이 형 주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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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은 주사파가 아니야 라고 했지만, 그래 알았어, 주사파가 아니고 뭐 인입은 안 하고 거기 조선노동당에 가입은 안 했다고 치자. 그게 주, 그걸로 주사파를 한정한다면, 어 그래 주사파는 아니고 주소, 주사파 우호대중 우호, 아니 그렇게 하기엔 임종석 너무 거물이지. 그리고 전혀 있잖아요. 꼭 조선노동당에 가입한 사람들만 조, 주사파다라고 규정하는 건 그건 너무 협소한 거고, 임수경 북한으로 보냈으면 그 정도면 찐 주사파지 뭘 그렇게 말들이 많아. 주사파의 정의를 왜 조선노동당 입당을 기준으로 해. 그 입당한 새끼들의 똘마니들까지 다 주사파지. 참 과거를 그렇게 이렇게 나 대한민국을 망해라 망해라 하는 그런 어, 혁명을 운동을 했던, 대한민국을 부정하던 혁명, 혁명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저렇게 뭐 대통령 비서실장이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나발을 불고 있는 꼬라지 보면 이 나라가 참 진정 민주주의 국가야. 임종석 하는 거를 용납하고 있는 이 나라가 진짜 관용의 나라지. 똘레랑스와 똘레랑스와 어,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 그리고 간첩까지도 이제 포용해주는 이 나라의 그 이 민주, 위대한 민주성. 아 진짜 씨. <laughs> 종석이 형 모르면 좀 배워. 상황 파악은 좀 해. 러시아, 러시아를 침략국으로 규정을 하는 건 그거는 국제사회 자유진영의 표준 같은 일이야. 어디서 삽소리 하지 말고 찌그러져 있길 바랍니다. 주사파 행님.